안녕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됐고 이제 조금 있으면 추석이죠. 추석이 되니까 제사용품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선물로 집에 아마 이렇게 사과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과를 이용한 맛있는 사과 파운드 케이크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오늘도 파운드 케이크 익긴 잘 익었는데 모양은 예쁜 모양으로 올라오진 않았는데 아마 지금 맛은 그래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향은 지금 굉장히 맛있는 향이 나고 있거든요. 오늘 맛있는 사과를 이용한 사과 파운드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케이크 안에 넣을 사과 조림부터 먼저 만들게요. 사과는 되도록이면 좀 신맛이 강한 사과를 쓰시는 게 케이크나 무슨 애플파이 만들 땐 좋아요. 대표적인 게 이게 빨간 홍옥 사과가 제일 좋고, 근데 없으면 그냥 일반 사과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사과 한 개 껍질이랑 씨 제거했으면 잘게 깍둑썰기 해줄게요. 이 정도 크기로 작게 깍둑썰기 다 해줄게요. 사과를 잘게 깍둑썰기 해줬고요. 이제 팬에 옮겨서 졸여줄게요. 이제 사과를 졸여줄게요. 무염버터 5g, 황설탕 20g, 시나몬 파우더 1g, 레몬즙 반 개. 이제 중불로 사과를 졸여줄게요. 이렇게 완전히 수분이 없도록 완전히 사과를 졸여주셨으면 불 끄고 한쪽에 이 사과를 잠깐 놔줘서 식혀주시고요. 이제 파운드 케이크 반죽 준비해 줄게요. 무염버터 200g, 실온에 3시간 정도 놔둬서 지금 완전히 이렇게 말랑말랑 크림화 되기 직전 상태예요. 요 그릇에 남은 버터는 이따가 케이크 틀에 발라줄게요. 황설탕 160g, 버터랑 설탕을 이제 잘 섞어주세요. 완전히 설탕이 안 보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버터랑 설탕 잘 풀어서 섞였으면은 이제 계란 2개를 넣어줄 건데요. 계란 2개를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3번에 나눠서 섞어줄게요.
네, 오늘은 계란하고 분리 안 되고 아주 잘 섞였어요. 자, 이제 한쪽에 치워두고 가루 준비해 줄게요.
A few moments later.
가루 준비해 줄게요. 박력분 200g, 베이킹 파우더 5g, 소금 2g. 가볍게 한번 잘 섞어주세요. 가루를 세 번에 나눠서 채쳐서 이제 섞어줄게요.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60g. 자, 이제 반죽에 아까 만들었던 사과조림 넣어줄게요. 반죽은 다 완성됐고요. 이제 파운드 틀에 넣어줄게요. 네, 이제 파운드 틀에 반죽 넣어줄 건데요. 넣기 전에 틀 안쪽에 버터 발라줄게요. 아까 그릇에 남았던 이 버터들, 이거를 요 틀 안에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틀 안쪽에 버터 발라줬고요. 이제 안에 반죽 넣어줄게요. 자, 주걱을 이용해서 반죽을 양쪽 끝쪽으로 이렇게 끌어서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반죽이 나중에 조금 더 봉긋하게 모양이 잘 올라올 거예요. 반죽 틀 안에 넣어줬고요. 이제 180도 오븐에서 25분 동안 구워줄게요.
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
네, 방금 오븐 꺼냈고요. 오늘 반죽 양이 좀 많았는지 보시면 옆에 약간 이렇게 밖으로 흘렀죠? 그러니까 양이 많아 놓으니까 이렇게 뻥긋 올라오는 것도 잘 안 올라왔어요. 모양은 좀 안 이쁘게 나왔는데 맛은 좀 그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식으면 한번 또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케이크 조금 식었고요. 아직 완전히 식진 않았는데 일단 잘라서 안에 모양을 한번 볼게요. 원래 파운드 케이크가 완전히 식혀서 하루 정도 묵혀서 먹는 게 맛있는데 지금은 일단 영상을 위해서 아직 완전히 안 식었지만 한번 잘라 볼게요. 가운데를 한번 잘라 볼게요. 네, 부서졌다.
안에 사과 과육이 좀 보이고 아직 <laughs> 뜨거운 상태에서 김도 좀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조금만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 오, 부들부들부들부들하네요. 이게 지금 아직 뜨거운 상태라서 완전 더 식으면 더 맛있을 건데, 그래도 달콤하면서 지금 안에 과육이 지금 굉장히 새콤해요. 그래서 이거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고요. 자, 오늘 맛있는 사과 파운드 케이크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 재밌는 영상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